여러분들이 에, 노래방에서 이틀 밤을 잤잖아요. 이틀 밤을 자고 여러분들이 말을 할 수 있다면은 소감을 얘기를 하나하나 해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말을 할 수가 있어요? 못 온다는 얘기죠. 그래서 오래간만에 아빠 할아버지도 비가 오고 바람이 불고 그러면은 힘이 들잖아요. 음, 그래서 여러분들이 또 의자에 이렇게 앉아 있기에 아빠 할아버지가 또 잔소리를 하는 거예요. 응? 여러분들이 지금 아침에 빨리 할아버지를 깨워가지고 노래방에서 오총사가 마당에 나와서 운동을 열심히 하고 또 그리고 어땠습니까? 식사를 했잖아요. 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빠 할아버지하고 이렇게 잠깐 옥상에 올라오면 여러분들이 일이 뽀로로니 올라가. 그것은 뭔 얘기를 하냐면 내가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거짓말 안 합니다. 간식을 달라고 얘들이 이제 이렇게 서 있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잔소리하고 교육하고 하다 보면은 꼭 할아버지, 아빠 할아버지가 어? 간식을 주니까 얘들이 버릇이 됐다는 얘기죠. 우리 전방에는, 전방에는 바로 또 옆으로 또 가버립니다. 음, 그건 상관없어요. 음, 또 영상을 어, 보기 좋게 하려고 이리 오니라 그렇게 안 한다는 얘기죠. 왜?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전방에는 성격을 보니까요, 활동을 해야 되는 성격이에요. 그리고 얘가 너무나도 어렸을 때부터 아빠 할아버지하고 교감을 해가지고 엄마처럼 뭔 얘기를 하면은 잘 들어요. 그러나 요즘 사춘기가 되다 보니까 할아버지 말도 잘 안 듣다가 조금 나아진 것 같아. 바닷가를 가고 또 오리한테 한번 가본 적이 있어요. 영상은 없지만은 여러분들도 같지 않아요? 그래서 영상을 올리려다가 오리들이 너무나도 소리를 지르고 그래가지고 무서우니까 여러분들이 그래서 오늘 오래간만에 햇빛이 들어왔다 이거요. 힘들고 괴롭겠지만은 저 밑에 어제, 어젠가요? 아빠 할아버지가 약간 지금 음, 콧물이 나옵니다. 어제 반바지 입고 헐러버떡 민원이 들어와가지고 어? 아깐가요? 어제 영상을 오늘 올렸는가요? 그걸 보면은 어? 비를 홀쩍 맞았어요. 그래서 영상을 길게 못 찍고 우산, 우산만 뒤집어져 가지고 왔다라는 말씀을 드린 겁니다. 여러분들한테 어? 자랑을 나온 게 아니에요. 우선은 여러분들이 우선이죠. 그 다음 동네 민원이라고 생각합니다. 시청자 여러분들이 어떻게 생각하려지만은 어? 밑에 도로가 잠기고 두 집이 예, 침수가 돼가지고 가전제품이 망가뜨려, 망가뜨려졌단 말이죠. 이 년 전에도 그런 일이 있어가지고 보상을 받은다고 해서 보상이 얼마 되지도 않아요. 쬐끔이요. 십 분지 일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빠 할아버지가 오늘 잔소리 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어? 항상 열심히 뛰어놀고 아빠 할아버지하고 항상 생활하는 과정에서 비가 많이 오고 내숭이 오고 천둥이 치면은 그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 전방이가 낑낑 대니까 한번 안아주지 그런 얘기를 해요. 그렇죠. 예, 그래야 되는데 할아버지가 또 자, 아, 그건 또 미처 생각을 못했어요. 어, 그냥 내성오고 번개치고 막, 어? 해서 여러분들을 방으로 들여보내고 노래방으로 들여보내고 하는 과정에서 보듬어 줄 그게 어디가 있습니까? 보듬어 주려면 다 같이 여러분들을 보듬어 주잖아요. 전번에 노래방에 가가지고 노래 부를 때, 예, 그냥 여러분들 하나하나 서열대로 다 보듬어 줬다는 얘기죠. 음, 그분께서는 또 나름대로 아이디어를 준 거예요. 그러나 잠깐 머리 쓰다듬어 주고, 음, 꼭 보듬어 주라는 것이 아니고 진정을 시켜주라는 말씀으로 난 알아들었습니다. 너무나도 우리 댓글 다신 분 너무나도 감사하다는 말씀을 항상 제가 드리지만은 오늘 여러분들이 이렇게 원은 다시 얘기하지만은 여러분들이 간식을 먹고 싶어가지고 기다린다는 얘기. 자, 엄마 주고요. 점자는 이렇게 먹어야 된다 말이에요. 자, 사빵이 주고요. 예. 아이고, 막내 주고요. 그래서 우리 전빵이하고 설빵이는 시청자 여러분들이 보시다시피 이렇게 큰 것을 하나씩 줘버립니다. 저희들은 먹니라고 고개 숙여갖고 안 보여요. 어이구, 설빵이를 제일 큰 거 줍니다. 저렇게 도망가, 도망가 버려요 또. 예? 설빵이도 마찬가지고. 왜? 오빠 형아들이 뺏어먹으니까. 벌써 막내는 또 일 등으로 먹어버렸또 이런 것은 똑같이 줬는데. 이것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